지금부터 2025년 10월 19일 한사랑교회 주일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세상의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귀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가 기대하고 기도하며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 예수의 이름 높이 서리라. 담대하라, 감사하라, 기뻐하라, 송축하라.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그 약속 능히 지키시리라. 그 약속 능히 지키시리라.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 예수의 이름 높이 서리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감사하라, 기뻐하라, 송축하라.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그 약속 능히 지키시리라. 그 약속 능히 지키시리라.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 예수의 이름 높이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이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 너무 좋죠. 그리고 또 바깥 노래하기도 너무나 좋은데 여러분들 콧바람도 좀 쐬시고 또 즐거움이 가득한 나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일과 사업도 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믿음의 손과 발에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실 때에 큰 은혜 또 마음의 기쁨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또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만히 돌아보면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나는 분명히 믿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을까? 그럴 때 우리는 흔히 놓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믿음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뭐 이런 말 있죠. 우리 사랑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움직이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세 가지 동사를 말씀하셨는데, 구하라, 우리 헬라어로는 아이테이테, 또 찾으라, 제테이테, 두드리라, 쿠르테이테. 이 세 단어는 모두 현재 명령어입니다.
헬라어 문법에서 현재 명령형은 한 번만 하지 말고 계속해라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즉 주님은 한 번 기도해보고 끝내라가 아니라 계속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종교적 행위의 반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지속성이 있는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이 어떻게 행동으로 드러나야 하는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이 세 가지 단어 뭐라 그랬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세 가지 단어를 통해서 우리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구하라. 이 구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먼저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헬라어로 아이테이테인데 지속적으로 요청하라, 끊임없이 간구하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아버지와 자녀 사이의 이 신뢰를 전제한 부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히브리어로 샤알이라는 말이 쓰입니다. 종이 주인에게 또 자녀가 부모에게 간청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다는 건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라는 바로 믿음의 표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기도는 종종 마법의 주문처럼 오해받지만 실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신뢰의 대화입니다. 어느 날 한 어린아이가 비가 내리지 않아서 걱정하는 엄마에게 말을 했습니다. 엄마, 하나님께 비 오게 해달라고 기도할래요. 그리고 잠시 후에 아이는 밖으로 뛰쳐나가서 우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엄마가 놀라서 물었죠. 아직 비가 오지도 않는데 왜 우산을 써? 아이의 대답은 단순했습니다. 하나님이 금방 들으시잖아요. 이게 바로 구하는 믿음입니다. 기도한 뒤에 이미 응답을 믿고 움직이는 믿음이 바로 그 구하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분의 자녀로 초대받은 존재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구함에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왜 구하느냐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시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바로 세우시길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되 단순히 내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기도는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이 주간 여러분들의 기도가 요구가 아니라 신뢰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찾으라. 믿음은 방향이 있는 행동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 동사가 찾으라, 제테이테라는 말인데 이 단어는 단순히 어디에 있는 것을 찾는 가벼운 정도의 찾기가 아닙니다. 헬라어로 제테이테는 간절히 탐색하라, 추구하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기도 이후에 행동적 순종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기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움직이는 자를 통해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 직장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면 이제 이력서를 써야 합니다. 관계를 회복시켜 주세요 라고 구했다면 먼저 전화기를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을 통해 응답의 길을 여십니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에디슨 아시죠? 이 전구를 발명한 에디슨, 토마스 에디슨은 1000번이 넘게 실패했습니다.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포기하지 않습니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1000번의 실패를 한 게 아니라 1000번의 방법을 찾아낸 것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구했다면 이제 찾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구하는 자의 발걸음 속에서 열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찾으라고 하신 건 단순한 수동적 신앙이 아니라, 찾으라 그래서 찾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감리교 신앙은 바로 이 실천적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머리에만 있지 않고 손과 발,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단지 기도하는 사람보다 기도한 대로 움직이는 사람을 찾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단지 말이 아니라 행동의 언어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기도한 대로 찾는 행동의 믿음을 시작해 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 걸음을 통해 응답하실 것이고 또한 동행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두드리라. 믿음은 멈추지 않는 집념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동사 두드리라는 크루에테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한번 두드려라가 아닙니다. 헬라어 문법상 계속 두드려 포기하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즉 끈기 있는 믿음, 지속성 있는 신뢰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다가 찾다가 때로는 문 앞에서 멈춥니다. 왜 안 열릴까? 내가 잘못된 문을 두드렸나? 여기가 아닌가? 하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열지 않으신 문도 우리를 위해 준비된 다른 문으로 인도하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한 청년이 선교사가 되고 싶어서 여러 단체에 지원했지만 모두 거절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이 길이 맞다면 다른 문이라도 두드리게 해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결국 그 청년은 선교단체가 아닌 의료 NGO에서 일하게 되었고 전 세계 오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죠. 하나님, 내가 문을 두드린 문을 닫으셨지만 내가 계속 두드리는 동안 나를 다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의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응답을 지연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야 하기 때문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 감리교 이 교리 중에 성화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드림 속에서 우리의 인내와 신뢰를 연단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때 그 두드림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세우십니다. 기도는 응답의 도구일 뿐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어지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두드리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열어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로 적극적인 믿음의 선택, 그것은 무엇일까? 예수님은 단순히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건 단순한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을 머무르는 자리가 아니라 움직이는 자리로 옮겨야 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믿음의 발걸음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손과 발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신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입술로 기도를 들으시지만 여러분들의 손과 발을 통해 그 기도의 응답을 완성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한번 이렇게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구하고 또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담대히 말하는 구함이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향해 열심히 움직이는 찾음이 있고 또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계속해서 두드리는 그런 삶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닫힌 문을 여시고 새로운 길을 보이시면서 그 길을 함께 걸어가 주실 거라는 사실을 믿으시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그 믿음에 구함이 있고 또한 찾음이 있고 두드름이 있는 그런 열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인내하고 끊임없이 움직이며 끊임없이 행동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있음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만지셔서 상하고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을 지켜주시며 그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또한 낙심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금은 한사랑교회 광고 시간입니다. 한사랑교회는 계속해서 찾아가는 교회, 지붕 없는 교회, 온라인 예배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말씀이 생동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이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사랑교회는 계속해서 우리 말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쓰기도 열심히 하고 있고 성경 읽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동행하시고 그래서 우리 연말에 또 좋은 결과가 여러분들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가 요즘에 이 사복음서 쓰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서 쓰는 것입니다. 뭐 길게 또 쓰실 분도 있고 짧게 쓰실 분도 있는데 여러분들 꼭 하나씩만이라도 이번 연말까지 써서 한번 여러분들 말씀의 중심에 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좋은 만큼 또 여러분들 안전도 조심하셔서 기쁜 날 좋은 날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찾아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나의 맘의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